안녕하세요. 온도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 아침 묵상 함께 나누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부터 26절까지 말씀인데 그 중에서 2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만 함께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 13절까지 말씀입니다. 개역개정으로 제가 선포합니다. 내 아들아, 그러므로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또 내가 많은 증인 앞에서 네게 들은 바를 충성된 사람들에게 부탁하라. 그들이 또 다른 사람들을 가르칠 수 있으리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병사로 나와 함께 고난을 받으라. 병사로 복무하는 자는 자기 생활에 얽매이는 자가 하나도 없나니 이는 병사로 모집한 자를 기쁘게 하려 함이라. 경계하는 자가 법대로 경계하지 아니하면 승리자의 관을 얻지 못할 것이며 수고하는 농부가 곡식을 먼저 받는 것이 마땅하니라. 내가 말하는 것을 생각해보라. 주께서 범사에 네게 총명을 주시리라. 내가 전한 복음대로 다윗의 씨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기억하라. 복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택함 받은 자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참음은 그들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구원을 영원한 영광과 함께 받게 하려 함이라. 미쁘다 이 말이여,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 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우리는 미쁨이 없을지라도 주는 항상 미쁘시니 자기를 부인하실 수 없으리라. 아멘. 우리는 왜 예수님께 충성을 다하며 그 복음을 전하기 위해 살아가야 할까요? 오늘 본문을 보면 저희가 좀 힌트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11절이 중요합니다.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 것입니다. 이 사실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 사실을 믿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과 함께 한 걸음 한 걸음 성실하게 나아갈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때로 흔들리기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항상 우리와 함께 있으며 우리를 지켜주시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매인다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않는 것입니다. 말씀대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너무나도 잘 아시는 것처럼 어려운 일들이 생깁니다. 고난들이 닥쳐옵니다. 세상이 복음을 즐거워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그런 상황에서도 감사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 복음은 매이지 않고 모든 사람들에게 우리를 통하여 전해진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일을 위하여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그 일을 위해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가? 충성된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에 충성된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받았으면 자기만 갖고 있는 것이 아니라 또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줄 줄 아는 삶을 살아가는 것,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말씀이 묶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준비해 놓으신 사람들에게 우리는 그저 도구로서 그 말씀을 전하면, 그 복음을 전하면 그들이 그 말씀을 받고 또 다른 충성된 사람이 되어 다른 사람들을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 나라의 방법입니다. 우리는 그 일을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먼저 받고 그 말씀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맛보고 그 은혜로 마음이 뜨거워졌을 때에 또 다른 사람에게 그 은혜를 전하여 줄 줄 아는 사람, 그게 바로 그리스도인입니다. 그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나로 하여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먼저 맛보게 하시고 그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믿음의 선배들이 잘 전해준 그 은혜 맛보았으니 주님, 이제는 나도 또 다른 이들에게 그 은혜를 전하여 주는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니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살고 그 영광에 참여하는 자됨을 저희들 잊지 않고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힘든 가운데에서도 끝까지 주님의 말씀 붙잡고 살아가는, 그 말씀 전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는 매일지라도 복음은 매이지 않는, 그래서 또 다른 사람들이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되는 놀라운 하나님 나라의 일 가운데 동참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Light on, do good. 하나님의 은혜 마음껏 맛보고 또 다른 이들에게 전하여 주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도 샬롬입니다.
기쁨과 슬픔 느끼네. 내 안에 있는 주님 모습 보네. 그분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 가네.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그의 안에서, 그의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주 안에서 성전이 되어가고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신 처소 되기 위해 함께 지어져가네. 주님 우리를 통해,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부족한 입술로 찬양하게 하시니 주님 우리를 통해 계획하시니 너를 통해 하시리 기대해. 우리를 통해, 우리를 통해 하시리 기대해. 주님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의 지체로 불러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실 주님의 일들을 기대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로 더 만들어져 갈지어다. 더 주님만을 예배하겠습니다. 더 주님만을 찬양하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